안녕하세요. 저는 엘도라도 티비입니다. 예, 자, 오늘은 제가 이제 스킨을 바꿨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랜만에 로블록스 해보다 했습니다. 이거 스킨 바꾼 게 아니라 제가 날라갔어요. 모든 계정이 다 날라갔거든요. 그래서 아이디도 엘도라도인데 일이사공이 붙였어. 그래서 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서 제 유튜브도 이제 못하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처음 해보는 게임이 좀 있죠. 그래서 그걸로 할 거예요. 자, 일단은 연료부터 모을 거예요. 일단 이렇게 연료를 모아가지고요. 자, 이렇게 연료를 모아주세요. 자, 이렇게 이십을 다 채웠으면 이제 여기로 가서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모아서 여기 연료 이십이어서 이십만큼 날아갈 수 있습니다. 친구야, 넌 뭐야? 오백오십이네? 자, 일단 다시 눌러주시고요. 어, 뭐야, 뭐야. 자, 이렇게 쭉쭉쭉쭉쭉. 어. 자, 됐습니다. 자, 오늘은 각종 아이템들 다 하나씩 산 다음에 재장전할 거예요. 이거 보석 상점은 안 살 거예요. 보석이 진짜 구하기 힘들었어요. 자, 모든 연료를 추가 누르고요. 자, 아, 일, 아, 맞다, 맞다. 발사, 발사. 어, 타, 타세요. 이거 십 초 안에 타야 돼요. 어, 자, 됐다. 투, 원, 고. 봅시다. 하지만 연료가 사십이어서 여기밖에 못 가네요. 차. 자, 일단은 열, 일단은 저, 열, 여기, 여기, 요 상점에 가가지고 십 원. 십 원이고요. 그 다음에 가방도 살 수 있고요. 로켓은 백 원이라서 아직 못 사요. 십 원짜리 사주시고요. 그 다음에 로켓은 백 원입니다. 아직 못 사요. 그래서 자, 이거는 속도가 좀 빨라져요. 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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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거는 이제 하나에 오십만큼 채울 수 있습니다.
오십 좋았습니다. 자, 한번 오십으로 한번 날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로켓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서 재설정 이거를 해주고 다시 해봅시다. 이건 연료하고요. 어, 왜, 왜. 다음에 발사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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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도라도야. 빨리 타야 돼. 오케이, 겨우 탔어요. 어, 저희가 높으네요. 팔십 원. 자, 이제 가방, 아, 이제 로켓을 사러 가봅시다. 자, 이제 로켓이 바꾸면 더 빨라져요. 다음 천 원? 백 원짜리 사주시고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. 다음 시간에는 로켓은 요거고요. 다음에 보석, 아니, 연료고리는 이거고요. 그 다음에 가방도 칠십, 칠십오까지 갈 수 있는 가방으로 한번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안녕. 영.